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오, 자, 이제 당근 농장 어저께 제가 우리 여기 9레벨 한번 도감을 좀 볼까요? 9레벨에 녹아내린 당근까지 만났었는데요. 제가 조금 더 해서 10레벨 인어 당근, 11레벨의 쌍둥이 당근까지 일단은 만나봤었어요. 밭도 좀 많이 늘렸죠? 짜자자자자자자잔, 짜자자자자자잔. 그리고 우리가 어저께 열어놓았던 아마 감자 농장도 다 완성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당근 농장에 지금 엄청 정신없죠? 새로운 애들 좀 합쳐보고 나서 가볼게요. 짜잔! 둘을 합치면 새로운 <laughs> 농작물 토끼 당근이래요. 토끼 당근. 아, 너무 귀엽다. 토끼 당근. 뭐지? 쟤 좀 많이 귀여운데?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자, 미션. 농작물 합치기 뭐 많이 받았고요. 도감에서 이제 우리의 토끼 당근이 생겼습니다. 아, 아직도 근데 만나보지 못한 당근은 엄청나게 많네요. 그리고 새로운 농장인 바로바로 감자 농장으로 가겠습니다. 야호! 5,000원 필요하네. 이건 바로바로 추가 가능하고요. 오케이. 이제 돈이 좀 모자라요. 돈 좀 벌고 해야겠다. 새로운 농작물 발견! 평범한 감자가 나왔어요. 오! 처음 시작이라 감자 이제 새로운 걸로 다 나오겠죠? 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 아직 싹 났어. 이제 겨우 싹이 조금씩 나고 있어요. 구운 감자! 하하하, 구운 감자 맛있지. 구운 감자. 어? 왜 안 합쳐지지? 잘못 합쳤구나. 줄줄이 감자. <laughs> 줄줄이 따라온대요. 파마머리 감자. 아, 감자들도 귀엽네요. 두두두두두둥. 열심히 열심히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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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감자 농장 다음에는 또 그럼 이제 무슨 농장이 있을까? 그럼 언제 열릴까 궁금한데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짠, 짠, 짠. 다음은 회오리 감자. 아, 회오리 감자 맛있는데. 회오리 감자 이렇게 회오리 모양으로 썰어가지고 기름에 지글지글 튀겨서 뭐 치즈가루도 뿌려 먹고 매운 매콤한 칠리가루도 뿌려 먹고 하는 길에서 파는 그 음식 있잖아요. 맛있겠다. 저는 이렇게 길거리 다니면서 음식들 파는 게 너무너무 다 맛있어 보이는데 막상 살라 그러면 막 못 하겠는 거예요. 이거 먹을까? 떡볶이 먹을까? 뭐 감자 먹을까? 뭐 먹지? 그러다가 이제 못 고르고. <laughs> 아이 뭐야, 이건 썩은 감자. 아, 진짜 보기만 해도 우울하다. 아, 어떡해, 썩은 감자래요. 아, 6레벨 감자는 좀 빨리 없애버리고 싶다. 썩은 감자라니, 썩은 감자라니, 이게 뭔가요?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썩은 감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야, 이야, 이야. 아직 농장이 초보 단계라서 돈을 많이 벌지를 못해요. 돈은 당근 농장에서 벌어와서 감자 농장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날아다니는 펭귄이 선물 상자를 들고 다니잖아요. 광고를 보면 농장의 코인 획득을 제한 시간 동안에 5배 늘려준다는데 한 번도 봐본 적은 없어요. 광고 볼 시간이 그냥 조금 왠지 코인 조금 더 느는 거는 그냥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서 안 보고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 센 감자, 센 당근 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광고 보면 지금 나온다. 무려 2레벨을 업 시켜줄 때가 있어갖고 제가 혼자 할 때는 그거 한 번씩 광고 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지금은 없네. 따다단 따다단 따따따다단. 이 음악 중독성 있어요. 중독성 있어요. 바라바라. 아, 썩은 감자 피부 관리 감자. 감자는 좀 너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좀 그렇다. 이건 상점. 당근 농장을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당근 농장? 요건가? 아, 여기 있다. 오예. 오, 돈 엄청 많이 벌었습니다. 바로바로. 우리 멍멍이가 무려 6레벨의 감자를 줍니다. 이제. 아니, 다 감자래. 당근을 줍니다. 이제. <laughs> 감자 아니고 당근, 당근. 헷갈리지 말아야지. 짜잔, 짜잔, 짠짠. 합칠 수 있는 게 좀 많아졌는데요. 짜잔, 짜잔, 짜잔. 오예. 여기 농장 이제 2칸 남았잖아요. 늘려줄 수 있는 공간이. 그래서 봤더니 세상에 6000A만큼을 가지고 오래요. 이제 겨우 956A를 모았는데 6000A. 자고 일어나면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얘가 그래도 자는 동안에도 돈을 쌓아주더라고요. 다행이죠. 이거 하고 있는 동안에만 돈을 4레벨 감자를, 아니 4레벨 감자 아니야. 2레벨 감자 4개 갖고 오라고 트럭에 실어보내게 해야 되겠다. 오, 센 당근 나온다. 센 당근. 빠밤. 우와, 광고 보면 10레벨을 준다고? 한번 볼까요? <laughs> 제가 얼른 광고 보고 올게요. 오, 예. 10레벨 당근 얻어왔습니다. 7레벨에서 10레벨까지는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이거는 해줘야 돼. <laughs> 짠, 짠. 양갈래 당근, 짜잔. 우와, 미션 완료 보상이 무려 823A나. 엄청나게 많이 줬습니다. 착한 애들이에요. 전 이거 이렇게 순서대로 놓는 게 <laughs> 좋아요. 약간 좀 이것도 성격이라면 성격이고 제 습관이라면 습관인데 이렇게 좀 순서대로 놔주는 게 저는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고 보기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호호호호. 짠, 짠, 짠. 하나만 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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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조금만 더 하면은 5, 6, 7, 8, 9, 10, 11까지 얼른 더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어쨌건 레벨이 높은 당근이 농장에 많이 있어야 돈을 더 많이 많이 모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당근 농장에 이제 빈밭을 두지 말고 계속해서 높은 높은 애들을 뽑아놓는 게 좋아요. 오케이! 6레벨, 8, 9, 민어 당근에 쌍둥이 당근까지 만들었습니다. 오, 예. 자, 이제 또 다시 어디로 가야 되지? 감자농장, 감자농장, 감자농장에는 이제 땅을 늘려야 돼요. 땅을 1250 여기까지 늘릴 수 있고. 왜 이렇게 비싸냐? 근데 여기 땅은 감자농장은 당근농장보다 땅이 더 비싸요. 감자도 좀 더 돈을 많이 주면 좋겠다. 빠바바밤, 빠바바밤. 감자가 지금 새로운 감자가 나올 수 있으니까 새로운 감자 조금만 더 얻어봐야지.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하고 별거 아닌데 이렇게 그 뭐지? 합체 합체 할 때마다 새로운 감자 나오고 새로운 당근 나오고 요런 거 좀 모으는 재미가 있어요. 뭐가 나올까? 귀엽기도 하고. 근데 감자는 당근보단 조금 덜 귀여운 것 같아요. 당근이 너무 귀여웠어. 뜨드드든. 오, 2레벨까지밖에 안 주네 아직 멍멍이가. 좀 더 높은 감자를 주세요. 높은 감자, 높은 감자. 오, 이거 센 감자다, 센 감자. 잠깐만. 저기 감자 농장 옆에 보니까 또 new가 떠 있어요. 새로운 농장 또 열 수 있는 건가? 돈이 얼마나 필요할까? 돈 되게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gasps> 이번에 A가 아니라 50B래요. B. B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심지어 생선 농장이래요. 생선 농장. 와, 생선. 생선 궁금하다. <laughs> 50B라고? 50B까지 모아야 된다고? 오, 이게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열심히 돈을 모아야 되겠는데. 광고 봐야 되나? 광고 보고 그거 뭐지? 그거 아까 그거 농장에 수익 올려주는 거 해야 될까요? <laughs> 50B? 일단 감자농장 한 칸, 두 칸 더 늘리고 당근 농장 좀 완벽히 다 늘려놓고 나서 생선 농장을 가야지 될 것 같은데 말입니다. 하나를 먼저 확실히 끝내고 갈 것이냐, 아니면 일단 여러 가지 열 수 있는 걸 다 열고 할 것이냐, 이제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 자, 4, 5, 6, 7까지 됐고요. 오, 이거 센 당근이래. 센 감자, 센 감자. 두두두두두두두. 오, 예! 5레벨 감자. 그럼 바로 합체. 아, 이 썩은 감자는 진짜 안 예쁘다. 어머, 예뻐. 감자 아가씨래요. 감자 아가씨. 아, 농작물 획득의 코인 증가는 그래도 아직은 광고를 보고 싶지가 않아서 다음에 보겠습니다. 따다단 따다다다. 자, 요렇게 감자 농장에서 놀고 있다가 보면 당근 농장이 많이 많이 차 있겠죠? 오예! 생각보다 돈 엄청 많이 안 찬 것 같기도 하고. 오, 여기 또 센 당근 나온다. 센 당근. 아, 이게 광고도 계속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때그때 다르더라고요. 어떤 때는 여기 그 센 당근에서 광고 보기 하면 또 높여서 줄 때도 있고 그냥 광고 보기가 없이 나올 때도 있어요. 야. 아, 순서가 안 맞는데 그냥 조금 좀 더 해서 합쳐서 해야겠다. 이게 이제 레벨이 높아질수록 농장 크기가 작으면 이 합체해서 기다리고 있는 애들 자리 때문에 자리가 모자랄 것 같아요. 어이구, 지금도 막 엄청 복잡해졌는데 4까지 5까지 만들어놨고, 잘가 선물 든 펭귄아. 날아다니느라 되게 힘들어 보인다. <laughs> 이야, 이야. 오예, 1720에. 아, 이거 자리가 없다고? 쟤 왜 쉬고 있나 했네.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하려고 그랬더니 또 센 당근이 나오네. 오예, 오예. 두 개만 더 한 이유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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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이 되기 때문이죠. 오케이. 따다다단 많이 모았습니다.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보석을 이게 중간중간에 좀 알았어요. 이 보석도 여기저기 쓸 수가 있는 것 같던데. 보석을 어디다 쓰는지 한번 좀 찾아보러 갈까요? 따따따따따따. 고마워 멍멍아. 캐릭터를 선택할 수가 있네 여기. <gasps> 아, 보석이 1000개. 얘는 돈 내고 사는 거. 코인도 막 엄청나게 많고. 아, 이렇게 캐릭터. 야, 보석 1000개를 모을 수 있을까? 열심히 이 보상 받으면 지금 100개 모았는데? 일단 그럼 모을 수 있는 만큼 한번 모아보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캐릭터 좀 귀엽잖아요. 보석 1000개. 보석을 어디 가서 얻지? 보통 저 미션 수행하면 주는데, 많이 줘야 10개씩 주던데. <laughs> 그거를 1000개를 모아야 한다. 아마 좀 무리일 것 같기도 하긴 하지만 또 하는 데까지 해볼게요. 타타타타타타. 얼마 필요하지? 여기 6000A가 필요한데 아마 B라고 하는 여기에 보면 이제 A, B, C 단계가 있나 봐요. 그래서 1000 단위로 단위가 바뀌어 진행될 것 같고요. 그래서 50B라고 하는 건 무려 A가 이제 넘어가서 만 A, 50만 A가 되겠죠. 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한데 또 새로운 농장이 궁금하기는 하고 그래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요, 요렇게 당근 농장 계속하면서 감자 농장까지 여는 거 해봤고요. 또 여기 당근 농장에 새로운 친구들 누가 나올까, 누가 나올까. 그리고 감자 농장에도 새로운 친구들 누가 나올까, 누가 나올까 하는 것들은 제가 틈틈이 틈틈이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해서 짜잔 하고 다음 농장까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